배움노트 7 추가문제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할게요. 워크북 24쪽 메모장에 문제풀이를 꼭 해주세요. 자, 그럼 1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할게요. 1번 문제는 세 각의 크기가 주어졌을 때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지지 않음을 설명하는 과정이다. 자, 우리가 세 각의 크기가 주어졌을 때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지지 않는다는 것은 이미 알고 있어요. 그럼 왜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지지 않는지 그 이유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삼각형 ABC에서 선분 AB와 선분 AC의 연장선 위에 선분 BC와 선분 DE가 평행이 되도록 두 점 DE를 각각 잡으면, 자, 각 ABC와 동위각인 각을 찾을 수 있다. 자, 동위각인 각을 찾아볼게요. 자, 지금 BC와 DE가 평행하다. 두 직선이 평행할 때, 자, 두 직선을 지나는 하나의 직선을 그려주면 이렇게 그릴 수가 있고, 각 ABC는 여기에 있는 각이 된다. 그럼 우리가 동위각을 찾을 수 있는데, 동위각이라고 하는 것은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이었다. 자, 우리가 십자가를 해주면 지금 각 ABC는 오른쪽 위에 있고, 마찬가지로 밑에도 십자가를 해주면 오른쪽 위에 있는 각은 이 각이 된다. 그래서 각 ABC와 각 ADE가 동위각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. 자, 그 다음에 각 ACB는 여기에 있는 각을 의미하고, 그 다음에 동위각을 찾아보면 지금 이 두 직선, 평행한 두 직선을 지나는 하나의 직선을 그려줍니다. 그러면 십자가를 그려주면, 자, 요렇게 십자가를 그려주면 왼쪽 위에 있는 각이 되고, 밑에 십자가를 그려주면 왼쪽 위에 있는 각은 이 각이 된다. 그래서 각 AE 나는 각 AED가 되고 각 ACB와 동위각이 된다. 자, 그 다음에 공통인 것을 찾아볼게요. 공통인 각을 찾아보면 지금 삼각형 ABC가 있고, 자, 요 두 선분을 연장을 해서 만들어진 ADE라는 삼각형이 있을 때 지금 공통으로 주어지는 각은 바로 이 각인 각 A가 된다. 자, 그래서 각 ABC와 각 ADE의 각을 다 구했을 때 세 각의 크기가 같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세 각의 크기가 주어졌을 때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지금 두 개의 삼각형이 만들어졌어요.
그리고 이 선을 더 연결했을 때 더 큰 삼각형이 또 만들어지게 된다. 자, 이렇게 계속 무한히 연장을 해서 무수히 많은 삼각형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세 각이 주어진 경우에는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지지 않는다 라고 우리가 결론을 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지는 삼각형의 결정 조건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복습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 결정 조건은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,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, 자, 이때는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지지만 이 세 변의 조건이 또 하나 있었다. 바로 가장 긴 변의 길이보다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합이 더 큰 경우에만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진다. 자, 두 번째 경우는 변이 하나 줄어들면서 두 변의 길이와 각이 하나 생긴다. 어떤 각이냐면 그 끼인 각이 주어졌을 때. 자, 그 다음에 또 변이 하나 줄면서 한 변의 길이와 각이 하나 늘어나게 된다. 그 양끝각. 자, 이 세 개의 조건일 때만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진다는 것을 우리가 학습을 했어요, 이미. 자, 그러면 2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. 2번 문제. 자, 다음 보기에서 합동인 삼각형을 구하시오. 자, 정답은 두 개입니다. 자, 합동인 삼각형은 먼저 합동 조건을 보도록 할게요. 자, 합동 조건은 자, S를 변이라고 하고, 자, A를 각이라고 했을 때 첫 번째 합동 조건은 세 변의 길이가 각각 같을 때 SSS 합동이라고 한다. 자, 두 번째, 두 변의 길이가 같고 그 끼인 각이 같을 때 합동인 삼각형이 되고, 마지막으로 한 변의 길이와 그 양끝각이 같을 때 합동인 삼각형이 된다. 그러면 이 세 개의 조건을 만족하는 두 개의 삼각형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첫 번째 조건을 만족하는 삼각형을 찾아보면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진 삼각형은 기역밖에 없다. 그래서 합동인 삼각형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기역은 정답이 될 수 없고, 자, 두 번째 보도록 할게요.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각. 지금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각이 주어진 것은 니은과 미음이 된다. 그러면 두 변의 길이를 살펴봤을 때 5cm, 6cm가 되고 6, 5가 돼서 길이가 같다. 그 다음에 끼인각의 크기를 보면 30도로 끼인각의 크기도 같은 것을 확인할 수 있다. 즉, 니은과 미음은 합동인 삼각형이 된다. 그래서 니은과 미음이 들어간 4번이 정답이 된다.
자, 그 다음에 마지막 조건을 보면 A, S, A 합동, 즉 한 변의 길이와 그 양끝각이 주어진 경우를 보도록 할게요. 지금 디귿은 한 변의 길이 있고요. 리을도 한 변의 길이 마찬가지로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양끝각이 주어졌는지 보도록 할게요. 디귿은 30도, 80도로 양끝각이 주어져 있습니다. 그럼 리을도 양끝각이 주어져 있어야 되는데 지금 양끝각이 아니라 70도, 80도라고 해서 양끝각은 아니지만 두 개의 각이 주어져 있어요. 자, 그러면 양끝각이 아니기 때문에 디귿과 리을은 합동의 삼각형이 될 수 없는 걸까요? 자, 이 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우리가 삼각형 세 각의 크기의 합이 180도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. 그러면 두 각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 각이 얼마인지 찾을 수 있겠죠. 자, 이 각은 180도에서 70도를 빼주고 80도를 빼주면 됐었다. 그러면 계산을 해주면 30도가 된다. 자, 그러면 지금 디귿과 리을을 다시 보도록 할게요. 자, 한 변의 길이 6이 똑같이 주어져 있고 그 양끝각을 봤을 때 한 각은 30이 되고 여기도 30이 되고 그 다음에 다른 한 각은 80이 된다. 80이 된다. 해서 디귿과 리을은 합동인 삼각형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. 그래서 디귿, 리을이 들어간 5번이 정답이 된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3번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. 3번 문제는 자, 조건이 두 개가 주어져 있을 때 자, A, B와 D, E가 같고 각 B와 각 E가 같을 때 자, 합동인 삼각형을 만들려고 하는데 자, 필요한 나머지 조건은 무엇일까요? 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지금 이 합동 조건 세 가지를 만족하는 조건을 더 찾아야 하겠죠. 자, 그러면 보기를 보도록 할게요. 자, 기역 보기를 보면 선분 AC와 선분 DF가 추가되면 지금 두 변의 길이가 주어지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각이 하나 주어지게 되는 것인데 지금 SAS 합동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각이 아니라 끼인 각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기역은 정답이 될 수 없다. 자, 그 다음에 니은을 보면 BC와 EF가 추가로 주어졌을 때 보면은 두 변의 길이가 주어지면서 하나의 각이 끼인 각이 된다. 마찬가지로 DEF에서도 두 변의 길이가 되고 끼인 각이 만들어지게 된다. 그렇기 때문에 니은은 정답이 된다.
자, 디귿을 보면 각 A와 각 D가 추가로 주어졌을 때, 자, 지금 한 변의 길이가 있고 그 다음에 양 끝각이 주어지게 된다 해서 ASA 합동을 만족하는 삼각형이 만들어지게 된다. 그래서 디귿도 정답이 되고, 자, 리을을 보면 리을은 각 C가 주어지게 되고 이미 주어진 각 E가 또 주어지게 된다. 그랬을 때 각 C와 각 E가 같다고 하면 합동의 삼각형은 만들어질 수 없다. 우리 합동 조건에 만족하지 않죠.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이 된다.